네, 무깡이 대 그레이 일일사일 이 차전 시작했습니다. 맵은 똑같이 루나고 종족도 똑같네요. 일단 이번에는 위치가 반대로 바뀌었네요. 아까는 무깡이 인간연합이 한 시였는데 이번에는 네, 일곱 시. 네, 전판에서 정말 잔인한 운영을 보여준 그레이 일일사일, 이번에는 뭐 아마 똑같이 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무깡이 인간연합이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궁금해지네요. 초반 출발은 꽤 좋았는데 네, 멀티도 먼저 했었고 이제 제이멀티 확보가 중요한데 제이멀티 확보를 계속 못해서 말라 죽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죠. 이번에도 역시나 캠프 두 개, 그리고 또 트레이닝 그라운드 가나요? 네, 또 트레이닝 그라운드. 네, 초반 출발은 아직 똑같습니다. 네, 철 이번에는 좀 미리 붙여야겠죠. 그리고 정찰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각자 two search 되겠죠. 어, 근데 진짜 일꾼 시야 차이가 심하네요. 아까 채팅 보고 처음 알았는데 놈슬레이브가 훨씬 많이 보네. 이것도 뭐 나름 밸런스 조절한다고 이렇게 해놓은 건지 실수로 이렇게 한 건지 좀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또 아까 제가 <laughs> 겪은 건데 이게 이렇게 유닛이 이런 데다가 껴있으면은 컨트롤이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예 클릭이 이렇게 잡히질 않더라고요. 네, 정말 짜증나더라. 플레이 하다가. 일단은 워리어 두 마리 후 러셀, 이것도 똑같고 오크 모으는 것도 똑같죠. 네, 그리고 챔버 짓겠죠. 네, 챔버 짓고 있고 또 공일업 하면서 천천히 운영할 것 같아요.
뭐 이제 위치 확인 하러 들어가겠죠? 뺑뺑이 잘 돌리면은 들어갈 수 있긴 합니다. 무리하지 않고 멀티 없는 것만 확인하고 돌아가네요. 그리고 멀티하러 나오는 피전트. 역시 초반 출발은 아까처럼 무깡이 인간연합이 좀 좋네요. 오크를 또 한 열 마리, 열두 마리 가까이 모으고 출발하는 그레이 일일사일. 근데 그 전에 러셀이 또 나와서 마중 나오겠죠. 아까처럼. 아, 근데 여기 일군이 꼈어요. 네. 이런 거 정말 짜증납니다. 아마 팜 짓고 금캐로 돌아오다가 이게 건물이 지어지면은 이런 식으로 끼는데, 이게 건물 완성될 때까지 껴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보이지도 않네요, 이거 낀 거. 러셀은 나왔고, 네, 이제 나왔죠. 건설 다 되니까. 공일업. 아까 마찬가지로 아처를 좀 쓸 것 같은데, 어, 이번에는, 네, 이거는 그냥 빼는 게 낫죠. 러셀 경험치만 올려주느니. 그러면서, 아, 이거 멀티 방해. 멀티 방해 좋습니다. 팜 지으려나요? 팜 하나 지으면 좋은데 또 그만큼 시간을 지연시킬 수 있어서. 근데 아마 이 러셀한테서 도망가느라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러셀 컨트롤. 컨트롤도 컨트롤이고 도망가는 것도 도망가는 거고 각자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룰이 하나 얼마나 지켰죠? 네. 나오려면 아직 시간이 좀 있는데 그래도 무리하진 않습니다. 어차피 멀티가 이미 완성됐기 때문에. 네. 그리고 캐슬 올라가면서 barrack 세 개까지 늘려주고 있고, 그레이 일일사일은 아직 barrack 두 개, 네, 워캠프 두 개. 근데 아까보다 멀티가 좀 많이 늦어졌어요. 음, 이게 또 어떤 변수로 작용할 수 있겠죠? 일단 파울레스트를 가나요?
이번에는 파블레스트 안 가고 트리플. 네, 좋습니다. 왜냐하면 앞마당이 늦었기 때문에 이걸 차이를 극복하려면 트리플 정도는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어차피 인간연합도 못 나오거든요. 네, 생각할 거예요. 이거 수비만 하면은 내가 그래도 좀 유리하다 생각할 거예요. 왜냐 멀티 없는 멀티를 굉장히 많이 늦췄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지금 트리플 하는 거를 정찰을 하고 자기도 이제 제이멀티를 좀 확보하러 가야 되는데 어차피 암흑동맹이 트리플 했기 때문에 병력이 부족하거든요. 암흑동맹도. 그래서 지금 인간연합이 제이멀티 하면 막으로 못 와요. 네, 근데 이거를 courtyard 이런 걸로 정찰을 하든 뭐로 정찰을 해야 되는데, 아 이번에는 barrack을 좀 이른 타이밍에 네 개까지 늘리고 아직 추가적인 courtyard는 건설 안 하고 있네요. 제이멀티 확보하러 빨리 나가야 되는데 트리플이 완성되고 시간이 좀 주어지면 아까처럼 다시 암흑동맹이 압도적인 상황이 나오겠죠. 워리어로, 예, 이제 정찰 가네요. 여기 오크가 이렇게 길 막은 거 보면 이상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 와중에 트리플은 완성됐고 이번에는 unholy도 빠르게 가져갑니다. 그리고 또 챔버를 두 개 안 지었어요. 이번에는. 네, 그러니까 mana가 많이 남겠죠. 그리고 이제 제이멀티 확인할 것 같아요. 이게 오크 서 있는 거 보면 대충 눈치채겠죠. 오크를 뺄 필요는 없는데, 네, 그쵸. 그냥 이거 죽이면 되니까. 네, 근데 이거 아마 타워까지 시야에 보였으면은 생각할 거예요. 아, 멀티 했구나. 네, 그쵸. 이거 빼고 타이밍 잡아서 이거 부시러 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좋은 판단입니다. 아마 셀린이 나오면은 같이 타이밍 잡아서 가야죠. Courtyard 절반쯤 됐고, 네, 이걸로 열두 시 뭐 이런 것도 꼼꼼히 정찰해주면 좋고, 지금 이제 아직 워캠프가 계속 두 개여서 물량 차이가 좀 나거든요. 그리고 업도 아까처럼, 아, 이제 챔버 두 개 다시 지었네요. 챔버 두 개에서 꾸준히 생산한 것도 아니고, 아, 뱀파이어 좋습니다. 네, 뱀파이어 cloaking으로 한 타이밍 벌 수 있죠. 이거는 그, 아, 벌룬을 생산하긴 하는데 벌룬을 과연 대동해서 올지, 아마 데몬 때문에 대동해서 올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셀린 나와서 지금 출발합니다. 네, 이러면은 아홉 시 멀티를 지킬 수 있을지.
딱 봐도 병력 차이가 좀 나죠. 게다가 메이저 heal up된 cleric도 잔뜩 있고, 러셀 셀린, 그리고 릴리, 이건 릴리가 나와도 좀 애매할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이게 balloon이 아직 안 와서 뱀파이어가 좀 힘을 쓸 수 있겠죠. 일단 타이밍은 날카롭습니다. 이 뱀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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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파이어. 예, cloaking 켜야죠, 켜야죠, 켜야죠. 뭐하죠? 이거 죽으면은, 죽으면 바로 게임 끝납니다. 네. 어, 이거 러셀, 러셀 컨트롤, 러셀 컨트롤, 러셀 컨트롤. 네. 그쵸, 해야죠. Balloon 오고 있나요? Balloon이 와야 되는데. 어, 또, 또 이거 뱀파이어가 로리아나 옆에 있어야죠. 괜히 또 앞으로 너무 많이 기어나갔다가. 네, balloon, balloon, 그쵸. Balloon 빨리 오고. 로드캐슬은 완성됐고, 이번에는 제이멀티에서 돈 벌 시간을 좀 더 확보해야 되는데, 아, 이제 balloon이 왔어요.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타이밍 러쉬. 병력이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리치 아포칼립스 황급하게 개발하고 있긴 한데 리치가 있지도 않고, 네. 앞마당이, 앞마당이나 아홉 시 둘 중에 하나는 내줘야 될 것 같아요. 급하게 타워 공사하고 있는데 이게 아처가 타워를 잘 부셔서 타워가 지금 열 개 있어도, 아, 이거 일꾼이, 일꾼은 굳이 안 나와도 될 것 같은데, 네, 일꾼은, 일꾼은, 어, 러셀런트 그래도 죽였, 네, 일단 러셀런트는 죽였고, 어, 어찌어찌 막을 것 같아요. 네, 추가 병력으로, 추가 병력으로 어찌어찌 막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거를, 아, 저도 좀 막기 힘들어 보였는데 이걸 막네요. 추가 병력으로. 확실히 이게 제이멀티 자원의 힘인데, 아, 이거를 이제 셀린까지 아예 싸먹으려고 뒤에서 일꾼이 나옵니다. 이거 보면 시겁하겠죠? 시겁해서 뺍니다. 빼는데 늦었죠. 일꾼이 벌써 나왔어요, 다. 네, 일꾼, 일꾼, 일꾼. 이제 쌈 싸먹겠죠? 아, 셀린! 셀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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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린. 아, 갇혔어요. 이게 balloon이라도 있었으면은, 아, 근데 뭐 또 다 range 유닛이라서, 하, 그래 일일사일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데 성공합니다.
그러면서 휴먼은 영웅 캐저 찍혔고, 암흑동맹은 어 이거 싸우느라 아직 boneyard가 없네요. 아, 있, 있구나. 네, 있는데 찍히진 않은 상황. boneyard가 위쪽에 있었네요. 네, 근데 일꾼 피해가 좀 크긴 했어요. 앞마당에 있던 일꾼이 거의 다 죽어서 어, 이거 릴리 릴리 빼야죠, 릴리 빼야죠, 릴리 릴리 빼야죠. 이거 신경 못 쓰고 있나요? 네, 빼야죠. 또 아마루아 찍힌 것 같아요. <laughs> 아마루아 키읔 키읔 키읔. 아마루아 찍혔습니다. 어, 릴리 릴리. 아, 네, 아처들이 그래도 큰일을 했네요. 릴리를 잘랐습니다. 지금 러셀 셀린이 다 죽어서 네, 이 또 제이멀티 수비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출발은 정말 좋게 했는데 또 그레이 일일사일의 기지로 이게 막히네요. 일단 영웅은 근데 인간연합이 훨씬 빨라서 예, 이제 거의 나오죠. 업그레이드는 예, 현재 공삼업, 그리고 예, 똑같아요. 공삼업, 방일업인 것 같아요. 네, 캐저는 나왔습니다. 네, 용 소환했고 이제 다시 아처 뭉쳐서 한 타이밍 올라가겠죠. 아마루아가 근데 나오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데 네, 용을 뭘로 대처할지. 와이번이 아까처럼 와이번이 좀 쌓인 상황도 아니고 본드래곤도 아직 안 나온 상황. 네, 아무래도 앞마당 일꾼 피해가 영향을 좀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홉 시가 네, 지켜졌습니다. 이러면 모르죠. 네, 아까보단 인간연합이 훨씬 상황 좋고 게다가 다섯 시 멀티도 하는 상황. 여기서 이제 마나를 수월히 캐면 예, 큐리안도 바로 찍혔고 사 barracks에서 아처랑 스톰라이더 꾸준히 모아주고 있고, 예, 오크는 이제 캐저 근처로 가면 안되죠. 열 마리씩 나갑니다. 네, 묵강이 아까와 다른 운영 보여주네요. 어, 이제 데몬이, 데몬이 아까 있었는데? 네, 그쵸. 마나 빨로 와야죠. 마나 빨아주고, 아, 근데 vortex 업그레이드가 안 됐어. 야, 이 중요한 거를 안 했네요. vortex 업그레이드 안 해가지고 마나가 좀 남았는데 이게 또 변수가 될 수 있죠. 마나 좀 있는 거 이거 보이면은 마나 빨아줘야 되는데 매직 볼트 한 번, dimensional 한 번 할 수 있는 양이면 병력 꽤 많이 날릴 수 있죠.
와, 네. 일단 마나는 다 소진했고, 아, 그 와중에 아마루아 나오는 시간은 벌었습니다. 네, 이거 아처 대부대가 허망하게 날아갈 것 같아요. 네. 시공 속으로 헬조선 게이트 열렸습니다. 야, 또, 또 한 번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그레이 일일사일 캐저를 가뒀어요. 네. 아, 진짜 대단합니다. 그레이 일일사일. 네, 그래도 이거 아직 몰라요. 이게 휴먼이 자원에 타격을 받은 건 아니라서 이제 큐리안도 나왔고, 큐리안 나왔죠? 그쵸? 네. 그리고 이제 이거 소서리스도 소서리스지만 여기서 마나를 엄청 오랫동안 캤거든요. 이러면 이게 나중에 문라이트 뽑을 힘이 돼요. 어, 그리고 로리아나, 로리아나 레벨 팔인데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허무하게 죽을 애가 아니죠. 아, 이거는 네, 그레이 일일사일 실수. 게다가 여기 멀티를 아직 전혀 모르고 있는데 여기서 또 마나를 캐고 있죠. 이 문라이트가, 야, 이건 오크, 오크 하나가 금을 깰 것 같아요. 시간을 많이 쳐서. 네, 다음 그레이 일일사일의 카드는 뭐, 뭘까요? 리히터? 네, 리히터네요. 근데 파울레스트 숫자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후반 치고는 지금 한 적어도 한 네 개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네, 여기서 마나가 넉넉하게 채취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문라이트가 나오기 좋죠. 내가 코트야드도 네 개 하면서 이제 완전히 스톰라이더도 생산 체제를 다 갖췄어요. 아직 업그레이드는 많이 안 돼 있는데, 네. 그 멀티하러 왔다가 여기 정찰했죠. 이러면 이제 부시러 가야죠. 네, 그쵸. 이거를 빨리빨리 부시러 가야 돼요. 그러면 이걸 또 확인했으면은 빨리빨리 막으러 와야겠죠. 네, 오크파이터는 원세 뚜껑업 완료된 상황. 그리고 어, 이거 이거 아마루아, 아마루아, 아마루아 잘 살려야 됩니다. 아마루아, 아마루아, 아마루아 허무하게 죽으면, 어, 죽으면 안 돼. 아, 죽었네요. 네.
네, 이게 리히터가 글쎄요, 이게 에너지 버스트에 박쥐가 약하거든요. 네, 지금 박쥐가 벌써 많이 줄었죠. 네, 그래 일일사일 과연 어떻게 할지. 아, 그동안 여기를, 아, 나머지 병력을 아홉 시로 보냈었네요. 네, 아, 여기저기서 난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긴 좀비랑 오크가 가서 깽판을 치고 있고, 문라이트 찍혔나요? 네, 찍혔네요. 근데 일단 아홉 시 멀티는 파괴했고, 네, meteor 써서 여기 정리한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이쪽, 네, 이거를 문라이트가 어쨌든 찍혔습니다. 여기는 금이 다 말랐네요. 어, 본진도 금이 다 말랐네요. 그리고 추가 아처는 없는 상황. 네, 문라이트에서 데몬이, 네, 찍히고 있나요? 그쵸. 데몬을 찍어야죠, 이거. 그리고 리히터가 아까 살아있었는데, 네, 살아있겠죠? 리히터, 리히터, 리히터 어디 갔죠? 안 보이네. 죽었나? 스톰라이더한테 죽었나요? 아, 여기 있네요. 네. 이거 릭블러드가 나와서, 네, 한번 봐야겠네요. 근데 문라이트가 마나를 빨릴지. 아, 이거 vortex가 업그레이드가 안 됐어요. vortex 업그레이드 안 되면 데몬이 뭐 한 두 부대 이렇게 있어도 안 되거든요. 네, 이거 문라이트 마나를 못 빠, 못 빱니다. 이러면은. 네. 일단 이 병력은 아무것도, 아, 병력이래. 일꾼은 네, 다 끔살 안 당하고, 그래서 좀 살아나가네요. 일꾼이 워낙 많아서 그런지. 아, 이게 피바다가, 네, 피가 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열두 시를 스톰라이더로 견제. 다크엘프밖에 없는 상황인데 데몬 짤짤이로 막아야겠네요. 네, 데몬 짤짤이. 네, 뒤에는 큐리안.
Demon 짤짤이 컨트롤. 아, 이 Storm Rider를 여기서 잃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human이, 네, 그렇죠. 빼야죠. 이거 Storm Rider를 잃으면 안 돼요. 굉장히 소중한 자원입니다. Storm은 쌓였을 때 강력한 거지 이렇게 뭐 아처처럼 소모전 할 수 있는 유닛이 아니거든요. 값도 비싸고. 아, 근데 이제 Moon Knight 나왔습니다. Vortex 업그레이드. 야, 이거 이게 정말 큽니다. 리플러드 나왔고 리쿠쿠 생산하는 상황. 이 Vortex up 때문에 demon이 많이 있는데도 네, 이거 일꾼 한 번에 죽어요. Mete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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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teor 장렬. 네, 일꾼 폭사. 열두 시는 지키기 힘들 것 같고, 네, 반면에 이제 똑같이 다섯 시, 아, 이거 demon 버그 걸렸네. 아, 큐리아는 여기서 전사할 것 같아요. 네, 큐리안 전사. 네, Storm Rider도 여기서 다 잃었는데, 네, 일단 Moon Knight 출동했습니다. Vortex 업그레이드, 하, 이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거 Vortex 업그레이드만 하면 되는데 지금 Hailstorm에 demon 다 녹았어요. 일단 Moon Knight 확인했으면은 이제 대충 이거 빼야죠. mana 빨지도 않았는데, mana 빨지도 않았는데, 아, 근데 human이 병력이 좀 너무 부족하네요. 게다가 이 Hailstorm은 좀 낭비됐죠, mana가. 그러면서 강제공격, 강제공격 이러면 이거 수리도 안 되죠. 네. 아, 이거 Hailstorm이 대박이 나야 되는데 계속 쪽박이 나고 있어요. Moon Knight가 최종병기 역할을 잘 못해주고 있습니다. mana가 한 번도 안 빨렸는데 mana를 다 쓰는 거는 보기 드문 일인데, 아, 이거 그레이 일일사일이 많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면서 이번 경기도 승기를 한 구십 퍼센트 잡은 것 같아요. 이제 인간이 자원이 다 말랐거든요. 네, 반면에 아, 여기 암흑동맹도 네, 넉넉하진 않은 것 같아요. 형편이. 아, 넉넉하네요. 죄송합니다. 넉넉하네요. 게다가 리쿠쿠도 나온 상황. 어, 이 Moon Knight가 설마 오크에 죽나요? Moon Knight가 오크에, 네, 그런 참사는 일어나지 않았네요. 다행히. 아, 이제 인간연합 릴레이 채취하러 나왔어요. 이거 예, 유리한 경기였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움이 클 것 같아요. 예, 저 같아도 정말 아쉬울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인간연합은 정전이 왔어요. 한전에서 전기를 안 내가지고 전기 끊었어요. 안타깝습니다. 네, 이제 demon vortex 업그레이드 했을까요? 야, 이거 아직도 안 했네요. 진짜 대단합니다. 이거 다르게 생겨가지고 눈치챌 수 있는데, 하긴 근데 지금 vortex 안 해도 이기는 상황이라서, 네, 게다가 cleric 뽑을 돈도 없는 것 같아요. 네, cleric 방금 찍었네요. 문나이트가 에너지가 없어서, 예, wyvern도 보였는데, 릭블러드, 릭블러드 이거 아처 한 부대 날라갑니다. 코노파. 아, 아처, 아, 렉블, 릭블 심지어 렙업. 아, 문나이트 사망. 에, 이러면은 이제 게임이 끝났네요. 네, 지지 나왔습니다. 네. 네, 두 분 다 유닛을 엄청나게 생성한 혈전이었습니다. 아, 그래도 자원 차이가 이번에도 꽤 나네요.